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현물 이티에프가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와이즈가 계속적으로 지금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차피 지금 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지금 평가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시간 문제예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 어찌됐든 지금 알트 불장은 알트 이티에프, 이티에프로부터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대장 종목이 바로 이 밈코인인 도지코인이 될 것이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돈을 벌려고 영상 보는 거 다 알고 있고요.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도지코인으로 돈 버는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지금 유월 달이 어려웠고 이제 칠월 달은 반등의 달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뭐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뭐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이티에프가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블룸버그 수석 이티에프 애널리스트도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비트와이즈가 앱토스랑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된 수정 자료 에스 원 서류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지금 제출했다는 거예요. 지금 연기가 계속 됨에 따라서 뭐 가격이 하락할까 이런 기사들이 이제는 사람들이 믿지도 않습니다. 지금 에스 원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 상장을 위해서 사실상 제출하는 등록 신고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협의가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연기가 됐다? 좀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비트랑 이더는 안 그랬어요, 여러분들. 똑같이 흘러갔다, 긍정이다, 좋은 신호다라고 저는 판단이 드는 겁니다. 저의 판단도 그렇지만 지금 수석 이티에프 애널리스트들조차도 도지코인은 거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 무조건적으로 이건 올라간다, 무조건적으로 된다 이건 없지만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이라도 높은 가능성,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러분들 도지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관심 갖고 계신 분들께 직접적으로 제가 지원을 드릴 테니까 이 상승장 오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지 마시고 지금 피 튀기는 전쟁이 시작될 겁니다. 그 전에 준비를 다 끝내줄 수 있게 제가 직접적으로 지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얘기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이미 지급이 나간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고, 이 돈 가지고 여러분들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드린다 얘기 드렸습니다. 오백을 먼저 받아가세요. 그 다음에 이 오백만 원을 여러분들 일억 오천, 이억 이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백만 원씩 다섯 종목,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한 밈코인 다섯 종목을 갖다 드릴 테니까 오백만 원 제가 드린 거를 오 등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우리 오백만 원 가지고 일억 오천, 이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이의 투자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밈코인 가지고 시드머니를 벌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든 상관없이 최소 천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바로 갖다 드릴 거예요. 자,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문자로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지원금 종목이 나갈 겁니다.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거의 일 년 차가 다 돼가는데 벌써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백만 원 지원금 드린 걸로 모두 시작을 한 거고 제가 지급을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다섯 종목으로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일 년 안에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 지금 이 모든 자료들, 뭐 팔억, 육억, 칠억 이런 수익 자료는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저희가 왜 오백만 원을 지원 드릴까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많아서 할 짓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채널로 인해서 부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 코인 시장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그거 딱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백이라는 거금, 누군가의 두 달치 월급이란 말이에요. 요거를 제가 지원금으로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위에 번호 영상 멈추고 숫자 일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육칠이 삼일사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코인을 딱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나온 지 오 일 만에 이천 배가 올라갔습니다. 이천 배면 백만 원이 이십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 먹을 수는 없지만 중간에 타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오백만 원 시작한 걸로 일억 오천, 이억 정도는 만든다는 거예요. 자, 지금 한 달 안에 오백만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섹터는 바로 밈코인 섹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매집을 다 끝내놓은 애들 위주로 다섯 종목이에요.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단 한 방에 올라갈 텐데 무조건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팀이 거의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한 달 안에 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과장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 한 달 동안 나온 수익이에요. 지금 거의 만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들이 최근 한 달 만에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두 달, 세 달 올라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만 퍼센트, 막 삼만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 밈코인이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지금 남들은 다 사기다, 밈코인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한번 제대로 벌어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힘들던 상관없이 지금 여러분들은 이 투자지원금 오백을 받아가셔야 돼요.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이렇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드린다 얘기를 드렸고 순식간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숫자 일 번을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소리 나중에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공삼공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진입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밈코인입니다. 지금 오공육공도 노후자금 들고 코인을 사러 온다. 오 개월 만에 은행 돈이 지금 이십칠조 원이 감소를 했다. 이게 여러분들 돈들이 다 코인 시장으로 오고 있어요. 주식시장 조금 올라갔다 하는 거 전체 거래량 따져봤자 코인 시장에 잽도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백 가지고 여러분들 사고를 한번 칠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지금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어떠한 종목을 들고 있어도 다 손실이 만회가 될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당장 시드머니가 일억 오천, 이억 정도가 만들어지면 지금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탈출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숫자 일 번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on-chain 지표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쳤다. 지금 비트 위주의 상승장이었잖아요. 솔직히 얘기 드리면 여러분들 알트코인 뭐 제대로 올라간 거 한 종목이라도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로테이션이에요. 비트로 뽑아먹었던 돈들이 지금 현재 이더리움으로 들어가고 있고 비트에서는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 여기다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세들이 딱 오면서 뭐가 온다? 알트불장이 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거래량이 죽지를 않고 있어요. 수익 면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는 않지만 현재 실현된 손실 우세는 여전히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다. 그러니까 가격이 내려가도 거래가 잘 되고 가격이 올라가도 거래가 잘 되는 게 바로 이 도지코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애들이 이티에프가 됐을 때 기존 금융의 자산이 들어왔을 때 기관들의 큰 돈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저는 그게 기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밈코인 진짜 무시하면 안 됩니다. 밈코인 중에서 가장 탑 종목, 이제는 상징이죠. 지금 이제 비트코인과도 같은 위치입니다. 밈코인 중에서는 도지코인 같은 경우가 장난으로 만들어졌는데 이러한 급반등들을 몇 번이나 도대체 만들어냈냐고요. 얘도 천만 퍼센트 이상 올랐다니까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것도 있지만 기존 장난으로 만들어진 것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이제 이티에프라는 자산군이 되기까지 이 성장세를 여러분들 보셨다면 이제는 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어느 정도 구축되고 있는 자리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차트가 이게 절대로 중요한 것이 아닌데 요거 몇 퍼센트 먹고 뭐 팔고 이런 게 지금 여러분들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뭐 매일매일 뭐 오 퍼센트씩 먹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그 어떤 트레이더든 어떠한 스킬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매매로 그냥 내일 팔고 오늘 사고 뭐 내일 모레 팔고 이렇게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모아가시라니까요. 도지코인 같은 거. 하락이 크게 나올 때마다 기분 좋다, 얼씨구 좋다 하고 모아가시면 이기는 게임이라니까요. 제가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백 가지고 일억 오천, 이억을 만들고 하락 나올 때마다 매집을 해라. 지금 삼 개월 이상을 횡보할 것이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를 드렸습니까? 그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답은 다 드렸습니다. 시드머니를 먼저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중요한 얘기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좋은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 오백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 일단은 시드머니가 있어야 돼요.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오백으로 일억 오천, 이억 정도를 만들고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시는 이 종목 충분히 탈출할 수가 있다고요. 자, 제가 오십만 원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오백이 지금 나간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큰 돈을 투자 지원금으로 준다고 할까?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시장도 커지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는 겁니다. 자, 숫자 일 번 딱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이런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매집은 충분히 끝났는지, 단기간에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찝어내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단타를 하던 중기로 끌고 가던 장기로 끌고 가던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세력 수급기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종목을 뽑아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빨리 숫자 일 번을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해냈다. 이 중에 이 시드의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밈코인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고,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 일 년도 안 됐는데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나왔습니다. 밈코인으로 먼저 시드머니를 만들고 그거 가지고 시총이 큰 안전한 종목을 골라서, 이것도 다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마다 매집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거나 힘든 종목 다 얘기하세요. 제가 이 세력 수급기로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든 기적들 다 오백만 원 제가 지원금 드린 걸로부터 나올 겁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잘 나가야지 저희도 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낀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얘기 드린 거 절대로 헛되이 듣지 마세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분들하고 그냥 어물쩡 넘겨버리고 내가 가진 코인 올라가겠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삼 년, 사 년이 벌써 흘러버렸습니다. 이번 반감기 내에 수익 내셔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오백만 원 지원 드리는 거고, 이거를, 이거를 저희가 계속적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세요. 숫자 일 번 써서 팔육칠이삼일사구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적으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